거의 반평생을 일해왔던 물류공장에서 퇴직한 육십칠 세 박성수. 그동안 가족을 위해 헌신해온 그의 삶은 단조롭기만 했다. 가족을 먹여 살리면 되는 거지 하며 그렇게 스스로를 위안하며 살아왔다. 오늘도 창밖을 바라보며 지나온 삶의 공허함을 느끼고 있는 성수. 어느 날 밤 부엌의 작은 오븐 앞에서 빵을 굽고 있는 성수의 모습이 보인다. 그에게 유일한 꿈이 있었다. 그것은 젊었을 때 가정 형편상 포기했던 제빵사의 꿈이다. 그는 가족들이 잠든 시간에 혼자 빵을 굽는 것이 유일한 취미였다. 은퇴 후 갑자기 찾아온 빈 시간이 성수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다. 일터는 사라졌고 마음은 더욱 무거워졌다. 얼마 후 아내가 성수에게 다가와 손을 잡으며 말했다. 여보, 이제는 가족보다는 당신 꿈을 위해 한번 살아봐도 괜찮을 것 같아. 응원하며 손을 잡는 아내의 모습을 바라보는 성수의 얼굴에 미소가 번진다. 하지만 성수의 얼굴엔 여전히 불안한 표정이 스쳐 지나갔다. 결국 성수는 아내의 응원을 받아 작은 동네 빵집을 열었다. 이른 아침 빵집의 문을 여는 성수의 모습이 보인다. 간판도 소박하고 인테리어도 화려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의 빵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손님은 그리 많지 않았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성수의 빵집에서 갓 구워낸 식빵을 먹고 의미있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젊은이는 성수가 만든 빵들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렸다. 칠십 대 할아버지의 정직한 식빵. 이 영상이 퍼지면서 사람들은 성수의 빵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많은 사람들이 성수의 빵집을 찾아오기 시작했다. 왜? 이제야 빵집을 차리셨어요? 성수는 잠시 웃으며 대답한다. 젊을 땐 꾼 꿈을 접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잠시 내려놓고 있었더라고요. 성수의 빵집이 인생 빵집으로 소문이 나면서 찾는 손님들이 늘어났다. 하지만 평화로운 날도 잠시 예상치 못한 위기를 겪게 되었다. 성수의 빵집이 맛집으로 소문이 나면서 주변에 큰 프랜차이즈 빵집들이 생겨났다. 성수의 빵집을 찾는 손님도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했다. 성수는 다시 불안에 휩싸였고 한가해진 빵집에 낙담한 모습으로 앉아있다. 아내가 다가가 그를 위로하며 말했다. 여보, 당신의 빵은 특별해요. 곧 사람들이 그 진심을 알아볼 거야. 아내의 진심 어린 격려에 성수의 눈빛이 다시 빛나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에스엔에스에 홍보하기 시작했다. 성수는 직접 만든 빵을 들고 사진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다시 올리기 시작했다. 그렇게 성수는 다시 일어섰다. 그는 자신의 빵에 대한 신념을 되찾았다. 이 빵엔 내 인생이 들어있다. 성수의 빵이 에스엔에스에서 다시 화제가 되었고 떠났던 손님들이 다시 찾아오기 시작했다.
성수의 빵집에 사람들이 줄을 서고 빵집에는 웃음소리가 가득했다. 결국 성수의 정직한 식빵은 사람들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았다. 그리고 그는 이제 진정한 제빵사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 인생의 여정은 언제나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겪는 모든 순간, 모든 어려움은 결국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박성수 씨처럼 포기한 줄 알았던 꿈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는 결코 무시될 수 없는 자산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꿈을 꿔보세요. 그 꿈이 여러분을 어디로 인도할지 기대해봅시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시니어 화이팅!